네, 테니스 고민을 들어드리는 코너죠. 금쪽 같은 내 테니스, 정말 오랜만에 사연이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사연은요, 애청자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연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40대 테린이이신 이태민님인데요. 어떤 사연인지 솔리님께서 읽어주시죠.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 테니스 애청자입니다. 저는 40 넘어서 테니스를 치기 시작한 지 10개월 차 테린이입니다. 다들 테린이 시절을 경험해 보셨을 텐데 제 마음속으로는 제가 페더러, 나달, 조코비치 이상이지만 현실은 응애, 갓난아이, 걸음마 수준이었습니다.
네. 네네.
저는 테니스를 잘 치고 싶긴 하지만 테린이를 받아주는 클럽이 없어서 오픈 채팅방에서 테린이 모임이라는 곳에 들어가 와이프가 허락하는 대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 포백 스트로크는 네트와 절친이고 발리는 라켓 줄이 없는 것처럼 슝슝 빠져나갔습니다.
오호.
이 와중에 제 첫 서브는 나름 강하게 넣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혼복 게임이 잡혀서 저는 첫 서브는 플랫으로 강하게, 두 번째 서브는 프라이팬 서브로 안전하게 라고 생각했습니다. 게임이 진행되고 여성분에게 서브를 넣을 차례가 되었는데 저는 애초에 계획대로 첫 서브를 강하게 넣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여성분 백핸드로 강하게 서브가 들어갔습니다. 여성분은 가만히 벙찐 상태로 서 있었고 남성분도 가만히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가만히 주먹을 불끈 쥐고 남성분에게 첫 서브를 강하게 넣었는데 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프라이팬 서브를 넣었죠. 그리고 또 여성분에게 서브를 넣을 차례가 되었는데 제 마음속에선 천사와 악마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여성분에게 서브를 강하게 넣으면 매너가 아니지. 아니야, 게임에서 살살 쳐주는 게 매너가 좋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테린이인데 좋은 게 좋은 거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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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코가 석자인데 누가 누굴 봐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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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슬라이스 킥 서브를 넣으면 그걸 넣을 줄 알면 내가 테린이겠어? 이 등등이요. 더 테니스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거 예전에 약간 그 서프라이즈 약간 보내신 그 내용이 약간 비슷한 내용. 네, 비슷하네요.
약간 비슷하죠. 네, 비슷합니다.
네, 이거 근데 실명 이렇게 하셔도 되나요?
네, 이거 이태민님께서 저희 메일로
아, 네, 보내주셨는데
오!
보내주신
아.
이게 지금 좀 재밌어요.
사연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그 상대방이 보기에는 여자한테만 센 서브를 넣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남자에게는 폴트가 돼, 남자에게도 센 서브를 넣고 싶었지만 남자분들에게는 혼복 상황에서 폴트가 나기 때문에 더블 폴트는 싫으니까 이제 약하게 넣으신 거고, 또 저는 완전 이해가 되는 게 지금 내가 플랫 서브를 세게 넣고 싶다고 넣는 게 아니에요.
네. 폴트가 되고. 네.
그래서 플랫 서브가 나간 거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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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난감한데 우리 더 테니스 여러분들께 그거 사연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저는 일단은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연에 답이 나와 있어요.
어디죠? 어디 답이 나와 있는 거죠?
10개월 차 테린입니다.
아, 네, 네.
이게 답입니다.
아, 10개월차 테린이에는 다 이런 경험이 있을 수 있다?
샷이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아.
내가 세게 서브를 넣는지 뭐 살살 넣는지 살살 넣을 수 있는지 그게 조절이 안 되는 상태다 보니까 이제 뭐 그게 안 되는 거죠.
네. 네. 네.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이제 뭐 이렇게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나.
네. 아, 근데 이제 아까 레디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게 혼복 상황에서 남자한테 안 들어가고 여자한테 잘 들어가고.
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그게 조절이 안 되니까 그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절이 안
네.
왜냐면은 그 내가 애드코트나 듀스코트에 넣느냐에 따라서 폼이 미묘하게 달라지잖아요.
되니까.
아마 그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내가 애드에 넣을 때 그리고 그 듀스코트에 넣을 때 그때 내가 뭐가 다른지를 한번 복기를 한번 하셔가지고 내가 잘 들어갈 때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한번 그 폼으로 한번 더 쳐보시면 좋지 않을까?
아, 플랫 서브를 계속 넣어라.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이.
계속, 계속 넣어라.
그게 솔리님은 이렇게 계속 넣어라는 지금 어드바이스를 해주신 거죠.
저는 계속 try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고민이 여성분한테 서브를 강하게 넣으면 매너가 아니지, 이렇게 살살 쳐주는 게 매너인가? 그리고 누가 누굴 봐주냐, 그걸 넣을 줄 알면 내가 테린이냐, 이런 고민들이 막 이제 충돌을 하시잖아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성분에게 서브를 강하게 넣으면 매너가 아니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부터 뭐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아니 근데 저는 이 지금 첫 번째 여성분의 서브를 강하게 넣으면 매너가 아니지.
네.
그러니까 서브를 세게 넣어서 무조건적으로 내가 세게 넣은 거를 성공률이 높냐 그거를 알고 싶어요.
네.
다 무조건 내가 서브를 세게 하면 다 들어가냐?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한 3, 40% 정도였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렇지 않을까요?
보통 다 그렇잖아요.
네.
그러면
3, 40%면 안 넣어야 되나?
그럼 약하게 넣으면 다 들어갈까요?
퍼스트?
약하게 넣으면 이제
프라이팬이니까.
다 거의 다 성공률이 높다.
들어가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첫 서브는 나름 강하게 넣을 수 있게 되어서 치는데 두 번째 서브는 프라이팬 서브로 안전하게 치신다고 하셨으니.
네, 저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은 뭐 강하게 치든 약하게 치든 서브를 일단 넣어야지 내가 뭘 그 다음에 경기가 이루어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성공률을 뭐 약하게 하든 강하게 하든 일단 근데 강하게 하면 성공률이 뭐 현저히 낮아지겠죠.
네.
그러니까 일정한 그 세컨 서브를 계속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일정한 힘으로 일정한 뭐 코스로 네 정확하게 넣는 거를 먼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여성분이든 남성분이 상관없이?
네네네네 네네
아.
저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저는 세컨 서브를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슬라이스든 킥 서브든 그걸 하나 만드셔서 퍼스트, 세컨를 똑같이 넣으셔야 돼요.
네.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연습을 계속, 그러니까 그 게임 상황에서도 퍼스트 한 번, 세컨 한 번 이렇게 하는데 그걸 다르게 넣으면 내가 지금 하나가 완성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다르게 넣는다는 건 안 되거든요.
네. 네.
왜냐면 둘 다 틀릴 수가 있으니까 슬라이스 서브면 슬라이스 서브 딱 정하셔서 내가 퍼스트, 세컨 똑같이 계속
네. 네, 네.
네 맞아요.
계속 넣으시면은 정말 서브는 금방 넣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서브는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내가 익숙해지고 요령만 빨리 이해를 하시면 금방금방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퍼스트, 세컨를 다르게 넣으면 둘 다 이도저도 아니게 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오해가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복 상황에서는 특히나 퍼스트는 세게 넣고 세컨 너무 약하게 넣었는데 이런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여자한테는 세게 들어가고 남자한테는 약하게 들어가고 오해가 더 깊어져서 좀 그렇지 않나?
그러면 오해가 좀 생길 수는 있죠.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일정한 약간 그렇게 연습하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이렇게 뭐 여성분 남성분 상관없이 강하게 넣으면 매너가 아니지 이런 생각은 굳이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네, 이거는 사실 10개월 차라면은 모두 그 코트에 있는 4명 모두 비슷한 실력일 테고 모두가 서로에게 매너가 아닌 상황을 발생시킬 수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이거는 약간 합의된 상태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의도치 않게 그렇게 했다면 내가 이게 너무 마음에 걸린다면 게임이 끝나고 제가 아직 조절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닙니다라고 양해를 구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이건 굉장히 많이 오해하시는 거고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행동을 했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네.
이게 상대방 여성이 플랫 서브를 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팀원이 맞아요.
음. 아.
<laughs> 그래서 저는 제 아내랑 혼복을 많이 쳤는데 제 아내가 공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음.
뒤통수에도 맞고 뭐 어깨에도 맞고 목에도 맞고 위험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같은 편도 맞힐 수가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저는 이제 플랫 서브를 잘 안 넣거든요.
네.
이제 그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아무래도 세컨 서브를 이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같은 테린이 입장이면
네.
이해가 되는 약간 상황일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예를 들어 이제 테린이가 아니고 만약에 6년 차인데 테린이라고 하는데 계속 강서브를 넣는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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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서브를 강하게 넣으면 매너가 아니지가 약간은, 네, 약간 성립이
이거는 좀 그건 매너 아니죠. <laughs>
내 친구는
되는. 네.
음.
1년이고 나는 이제 한 10년 됐는데 플랫 서브만 계속 넣는다.
네. 서브 계속 어.
그치, 못 치게 막 코스로 막 T자 한 번
<laughs>
아,
주고 와이드 한 번 주고 그 다음에 뒤로 너무 세니까 뒤로 물렀는데 앞에다 톡 터뜨리고 서브.
<laughs>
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매너가 아닐 수도
매너가 아닐 수
매너 아니죠.
있다.
예.
있는데 이제 네, 근데 같은 비슷한 수준일 때는 매너를 내가 노매너이고 싶어서 노매너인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상대에게도 주지를 시켜주고 그렇게 게임을 하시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요런 거 성립이 된다. 예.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어서 말씀드리려면 조절이 안 되잖아요.
네.
예전에 이제 저희 같이 사는 동거인 분께서 굉장히 그런 거에 좀 예민해요.
네.
그러니까 앞에 이제 남자분께서 발리를 전인 쓰는데 이제 세게 때리시는 거야.
음. 네. 네네.
근데 자기는 이제 그 볼이 무섭고 하니까 아 진짜 아 왜 저렇게 나한테 치냐 이런 거에서 약간 좀
아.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말했죠. 저분도 조절이 안 되는 거다. <laughs> 조절이 안
아니 근데 그
<laughs>
돼서 네.
얘기를 제가 똑같이 드릴 수 있는 게 그분께서도 굉장히 공이 세십니다.
네.
제가 맞은 거 기억나시죠?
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제가 맞았잖아요.
아, 근데 이제
아
저도 이게 그렇다니까.
그때는 이제 그러니까 내가 잘 못 치고 내가 저 공을 막을 자신이 없는데 세게 들어오면
예.
당황스러운 거죠. 네.
저도 이제 테린이 지금도 테린이지만 더 구력이 낮았을 때는 나는 이렇게 발리 댈 자신도 없고 저렇게 플랫 서브 강하게 오는 거 제대로 넘길 자신도 없는데 저렇게 강하게 들어오면은 아 뭐야 재미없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조금 내가 저걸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만약에 약하게 주면 왜지?
네네네.
나 얕보나? 약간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오히려 반대로.
그럴 수 있죠.
오히려 저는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빡빡 넣어주는 게 좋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10개월 차 테린이니까 하실 수 있는 고민인 것 같아요. 조금 더 구력이 올라가고 구력이 좀 더 차신 분들이랑 계속 치다 보면은 아무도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으시고 야 보여줄게 하면서 열심히 다 치시니까 이거는 진짜 10개월 차 테린이가 할 수 있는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네.
좀 더 구력이 차시면은 이런 고민하지 않고 내가 얼마나 더 첫 서브를 강하게 넣고 세컨을 좀 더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을까 이거를만 더 고민하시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태민님께 조금 이제 요즘 제가 하는 고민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 제가 테니스 처음 시작했을 때 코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테니스 잘 치는 사람은 살살 치는데도 공이 세게 나가. 그거를 배워야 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근데 지금 플랫 서브, 첫 서브 세게, 두 번째 서브 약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러지 말고 내가 살살 쳤는데도 공이 세게 칠 수 있는 법을 터득하시는 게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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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게 임팩트인 것 같아요. 임팩트 순간에 힘을 전달. 그러니까 스윙 자체는 약하게 천천히 하는 것 같지만 왜 코치님 빵 치잖아요. 막 살살 치는 것 같은데 막 공 말도 안 되게 오잖아요.
네.
이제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살살 치는데도 공이 셀 수 있을까?
네.
그거를 고민을 하시면 아마 금방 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플랫으로 강하게 온 첫 서브 그거 사실 구력 좀만 차면 되면 바로 넘어가거든요.
아, 그럼요. 예, 오히려 네.
오히려 플랫 서브 강하게 오는 게 더 쉬울 때가 많아요.
보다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저도 생각해보면 진짜 한 1, 2년 차인 남자분들이랑 칠 때 그런 서브들이 많이 오니까.
처음부터 발리 그립을 잡고 있죠.
네, 그래서 되게 이제 그분들의 생각에는 제가 당연히 못 받겠지 하고 빵 치는데 그냥 통대면 넘어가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분들이 당황하신 그런
<laughs> 이렇게. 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케이스를 되게 넘어가니까.
들어갔는데 이제 넘어오니까. 아.
근데 이제 그게 오히려 더 마이너스인 포인트일 수 있으니 조금 더 자기 그냥 강하게 세게 이것만이 강점이 아니라 좀 더 컨트롤을 하면서 이제 나의 스윙 스피드랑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좀 더 키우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이 같이 치신 이 분들 있잖아요.
네.
이제 같이 이제 성장을 하면서 구력이 어느 정도 쌓이면 이제 요런 센서블로 더 이제 받아보시고 싶을 거예요.
네.
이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저런 센서블 더 원하실 수도 있고, 왜냐면 그런 걸 많이 받아봐야지 느니까 아마 그렇게 바뀌시지 않을까.
네. 네.
네, 지금 근데 아직 구력이 테린이 분이시니까 약간 벙찌고 약간 이러실 수도 있는데
네. 네. 네.
나중 되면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네. 충분히 네, 금방 늡니다.
금방 늡니다. 서브는 이제 스트로크나 발리는 이제 누가 쳐줘야 되니까 좀
네.
서브가 금방 느나요?
어려운데.
네.
저는 예전에 생각했을 때 꽃은 만약에 테니스의 꽃은 서브랑 스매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배우기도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전 아직도 서브와 스매시가 제일 어렵습니다.
아, 저는 서브를 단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그냥 이제 눈대중으로 배운 거란 말이에요. 그 유튜브 보고 이제 주변 사람들 치는 거 보고 아, 저 사람 저렇게 치네 하고 저렇게 한번 쳐봐야겠다.
그게 지금 두 분 다 잘 하시잖아요, 서브.
아니요, 이제 잘 안 들어가요.
안 배웠는데도 잘 하시잖아요.
아니요. 그래서 저는 진짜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서브를 더. 스트로크도 더 잘하고 싶고 더 잘하고 싶은데 저는 진짜 제일 잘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 또 서브예요, 진짜.
사실 서브가 제일 그죠?
네, 서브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테니스의 꽃은 스매시 아니면 서브, 그 강력한 한 방이 있는 그 모두가 와 할 만한 그런 게 있으니까.
네. 그쵸, 그쵸. 왜? 네트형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서브죠. 네,
네,
서브니까.
서브예요.
네.
네.
일단 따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니까.
네. 그리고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내 첫 무기도 서브가 갖추면 건들 수가 없으니까. 네, 서브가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되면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어느 정도냐면 예전에 서브를 컨티넨탈로 잡고 넣잖아요.
네. 네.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포핸드 그립을 잡고 서브를 넣었었어요, 예전에.
저도 그랬어요.
근데 무지했을 때.
저는 그랬어요. 저도
네.
그러면 스핀이 정말 많이 먹혔을 것
그랬어요.
아니 플랫성으로 좀 약간 더 쳤던 것 같아요.
같아요.
예전에는 아예 킥 서브란 자체를 이거를 넣는다는 스핀을 넣는다는 자체를 아예 몰랐어요. 테니스 때. 한동안 계속 그렇게 치다가 레슨 잠깐 목동에서 3개월 받았을 때 코치님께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다.
네. 아.
이렇게 컨테이너를 잡는 거. 근데 그게 너무 어색한 거야. 이거를 이렇게
맞아, 맞아요. 이미 스윙이
맞아,
내전을
돼 있으면,
맞아.
해가지고 외전 내전
예.
맞아.
설명하시면서 이거를 손목을 꺾어야 된다.
네.
근데 저는 항상 포핸드로 그냥 플랫하게 계속 이렇게 넣다 보니까 포핸드로 잡으면 그냥 이대로
네.
맞아요. 치기만 해도, 예, 예.
손목이 그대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면이 그러니까 편했던 거야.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서브도 강력하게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저는 이제 오히려 지금 예전에는 플랫성을 좀 해서 강하게 넣는 편이었다면 최근은 약간 이제 킥서브 약간 회전을 좀 많이 주는 서브 형태로 이제 제가 바뀐 거거든요.
스핀이 많이 걸리죠, 지금은.
그래서 찬더님 서브 너무 어려워요. 너무 그러니까 그렇게 세게 오지 않는데 이게 되게 공이 돌면서 오고 튀는 방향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막 예, 많이 더 높이도 막 이러니까 너무 어려웠어.
공이 돌면서 오잖아요. 예. 많이 뛰고 높이 뛰고. 그리고 찬더러님의 서브는 장점은 찬더러님은 그 방향 같은 걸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네.
그 정도 능력 있고 내가 오늘 백으로 치고 싶다.
네, 네.
쟤는 백핸드로 오늘 못한다. 그럼 백으로만 계속 주시더라고.
갑자기 어깨가 아주 한껏 올라가네요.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랬다.
이제 네, 태미님 사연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사실 저희가 테니스 레슨을 해주는 사람도
네. 네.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고 엄청난
예.
전문가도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고구력자도 아니고 엄청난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냥 같은 테린이의 입장으로서 같이 해왔고 이제 그냥 같은 테린이가 해줄 수 있는 조언 혹은 그냥 의견 정도로
이런 고민을 같이 해보셨잖아요.
공유?
하고 공유?
네.
맞아, 맞아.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아, 나만 하는 고민이 아니구나라는 것만 가져가셔도 저희 방송에서 조금 더 유익함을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혹시라도 너무 주제 넘었다고 생각하시면은 아, 이거 나 좀 불쾌했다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네.
그러면은
바로 사과합니다.
그러면
곧바로
<laughs> 바로
네,
사과합니다, 저희.
대국민 사과.
<laughs>
예.
제가 꼭 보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아까도 라방 할 때 말씀드렸는데 저 댓글 안 봅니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댓글 안 봄. 네.
저희 금쪽 같은 내 테니스는 사실 이제 청취자분들의 많은 사연이 필요해요.
네.
이제 고민들이 필요한
맞아요.
네.
거라.
고민 상담소니까.
고민 상담소니까.
네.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들 뭐 댓글이든 메일이든 인스타 DM이든 많은 루트를 통해서 고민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제 의견, 뭐 조언, 뭔가 경험 이런 것들 나눠드릴 테니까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 태미님 또 우리 저희가 또 소정의 네 드려야죠.
네. 네, 소정의 선물 드릴 겁니다.
네네네.
네, 이템님 기대하세요. 네, 너무 대단한 건 아니지만.
네, 기대하세요. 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다음 금쪽 같은 내 테니스 사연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사연 부탁드립니다.